안녕하세요. 온라인셀러 이사장입니다. 오늘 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아직 스마트 스토어가 할만한가? 많은 분들이 굉장히 좀 궁금해하실 내용 같은데, 2년차 셀러가 느낀 이 스마트 스토어 시장 지금 진입해도 괜찮나? 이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핸드폰을 좀 켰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할만합니다. 앞으로 더 괜찮아질 시장임은 분명해요. 근데 이제 선결 조건이 있는 게, 일단 온라인 판매 방식에는 좀 몇 가지가 있죠. 위탁 판매, 재고를 갖고 가지 않는 도매처나 아니면 공장에서 배송을 해주는 위탁 판매, 그리고 직접 물건을 사입해서 택배 발송까지 하는 그런 사입 방식, 물건을 수입하고 수입하는 과정에서 본인만의 제품을 만드는 브랜딩, 이제 최종 목적지죠. 위탁 판매하시는 분들은 지금 굉장히 좀 힘들어 하시거든요. 위탁 판매하시는 분들은 할만하지 않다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제가 위탁 판매를 해보진 않았지만 지금 네이버 로직이 한번 바뀌었어요. 바뀐 내용이 뭐냐면, 가격 비교나 브랜드 카탈로그가 아닌 이상 사람들이 많이 검색을 하는 10,000건, 20,000건, 30,000건 이상의 대형 키워드로 가격 비교나 브랜드 카탈로그로 묶이지 않는 이상 상위 노출되기가 굉장히 힘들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로직이 바뀌었어요. 그 로직이 바뀐 이유가 어떤 누구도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겠지만, 대부분의 그 고수분들이라고 통칭하는 사장님들께서는 네이버 입장에서는 소비자 만족도가 중요하고, 실제 그 소비자가 네이버 쇼핑을 켜고 상품을 검색을 했을 때 직관적으로 가격 비교가 가능하게끔 그렇게 플랫폼을 좀 바꾸려고 하는 경향이 좀 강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가격 비교로 묶여있는 게 소비자분들께서 선택하시기도 용이하고 실제 구매도 많이 일어나겠죠. 그런 구매 전환에 있어서도 깔끔한 그런 가격 비교를 원하는 게 아닐까. 모든 온라인 플랫폼이 다 마찬가지지만 제조사나 브랜드사를 상당히 좋아합니다. 왜냐면 유통 채널이 하나 더 거쳐야 되잖아요. 제조 공장에서 도매처를 거치고 최종 판매자를 거쳐서 소비자한테 가는 건데, 제조 공장은 다이렉트로 본인 물건을 만들어서 팔기 때문에 일반적인 그런 유통 마진이 없기 때문에 싸게 팔 수 있는 거죠. 그런 걸 이제 네이버에서 원하는 것 같고, 소비자들로 하여금 아, 여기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가 싸다, 싸고 쇼핑하기도 굉장히 간편하다, 이런 걸 좀 표현하고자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 브랜드 제품을 갖고 있지 않거나 본인 제품을 제조하지 않거나 이런 판매자분들은 주변 사장님들만 봐도 위탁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힘들어 하십니다. 매출도 실제로 많이 줄었고, 그게 이제 로직이 변화가 가장 큰 이유인 것 같고, 실제로 여러분들께서도 검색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10,000건, 20,000건, 30,000건 이상 되는 대형 키워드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어떤 상품이건 검색을 해보시면 가격 비교 브랜드 카탈로그 아닌 경우가 없습니다. 상위에 노출되어 있는 1페이지 내에 노출되어 있는 상품들 보시면 브랜드 카탈로그나 가격 비교 아닌 경우가 없어요. 단품으로 올라와 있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올라와 있더라도 페이지 안쪽으로 들어오지 못해요. 그러니까 1페이지 1-10 네이버 쪽에서 그렇게 로직을 변경을 했기 때문에 가격 비교가 아니고서는 그런 묶이지 않는 걸로는 사실상 이제 상위 노출되기가 상당히 힘들고, 근데 위탁 판매 하시는 분들의 일반적인 판매 스킬이 가격 비교에 묶이면 안 되거든요. 도매처에서 물건을 선택을 해서 상품을 등록을 했을 때 가격 비교 탭에 묶이면 안 되거든요. 왜냐하면 가격 비교 탭이라는 거는 정말 직관적입니다. 그냥 최저가부터 최고가까지 쫙 나열이 돼 있어요. 근데 어떤 소비자가 바보가 아니고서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있는 그 스토어에 들어가서 구매를 하진 않을 거란 말이죠. 첫 번째 무조건 최저가에 있는 상품을 스토어에 들어가서 그 상품을 구매하는 게 당연한 겁니다. 예, 당연한 건데, 근데 그렇게 되면 사실 최저가가 아니고서는 살아남기가 힘든데, 최저가로 본인이 올렸다라고 가정했을 때 마진이 없어요. 마진이 없는데 이 온라인 사업을 어떻게 지속적으로 진행을 합니까? 말이 안 되는 얘기라서 일반적인 위탁 판매자분들의 약간의 좀 잔스킬이 본인의 상품이 가격 비교로 묶여 있더라도 그걸 탈출을 하거나, 애초에 탈출하는 방법이 몇 개 있죠. 네, 그거는 추후 영상에서 조금 말씀을 나누기로 하고, 본인의 상품을 가격 비교로부터 탈피를 해서 중소형 키워드를 이용해서 트래픽을 모으고 구매 리뷰를 모으고 대형 키워드의 상위 노출을 입성하는 게 최종 목적이거든요. 그게 이제 약간의 위탁 판매하시는 분들의 그런 좀 잔스킬인데, 사실 그게 불가능해졌죠. 상위 노출이 사실상 불가능해졌습니다. 단품으로는 사실 이제 좀 살아남기 힘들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사실 2년째 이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을 해오면서 느낀 점은, 제가 지금 운영하는 브랜드의 카테고리에 그 온라인 샵들이, 브랜드들이 상당히 많이 바뀌었고 트렌드도 많이 바뀌었고 망한 업체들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런 업체들을 보면 이런 뭔가 로직 변경이나 메타에 적응을 잘 못해서 도태가 된 거거든요. 그래서 위탁 판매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앞으로 힘들어졌으면 더 힘들어졌지 더 쉬워지진 않아요. 절대. 네, 절대 그럴 일은 없습니다. 네이버 쪽에서 그걸 원하지도 않고요. 진짜 색다른 잔스킬이 나오거나 그거 외에 그냥 본인만의 제품이 있는 브랜드를 브랜딩하지 않는 이상 앞으로 이 시장에서 살아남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근데 네이버가 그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네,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네이버가 그렇게 말을 하고 있다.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론은 본인만의 브랜드를 만들어라. 내지는 위탁 판매를 하더라도 기존의 판매 통념은 통하지 않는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가 될 것 같고요. 스마트스토어 아직 할만합니다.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위탁 판매로는 힘들지 않을까, 그게 이제 결론입니다. 일단 오늘 주제에 대해서는 다 말씀을 드린 것 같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컨텐츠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